이거 그냥 리우 형 거 적으신 거 아니에요? 리우 형 성격을?
누군가 감정적 고통을 겪고 있다면 진심으로 도울 수 있는 방법이나 선물을 찾는다. 소소한 사항을 기억해 놓는다. 생일과 기념일을 잘 챙긴다.
뭐야, 뭐 꼴 났어요.
얼마 전에도 저한테 찍고 들어왔는데 방에 커피가 내가 안 시킨 게 들어가 있는 거야. 방에 있던 사람이 이제 리우밖에 없으니까 나중에 리우한테 가서 혹시 이거 너가 준 거냐고 하니까 그렇대. 그래서 난 고맙다고 하고 넘어갔지. 근데 갑자기 나중에 와가지고 그거 어땠어? 나는 너가 헤이즐넛 평소에 많이 시켜가지고 헤이즐넛으로 시키긴 했는데 진짜 나는 진짜 이게 말이 안 돼.
와,
나라는 사람이 절대 할 수 없는 행동이었어.
와, 너무 섹시해. 와.
뭔가 사소한 거 기억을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. 그 촬영장에서 소품으로 썼던 그 장난감 작은 카메라가 있었어요.
아, 예.
우와, 이거 진짜 멋있다. 우와, 갖고 싶다 이랬는데 일주일 있다가 형이 그걸 사줬어요.
래퍼분들 차시는 살짝 그 아이스 체인 목걸이 아세요?
아, 예,
이름 적혀 있는. 그게 너무 갖고 싶다고 리우 형한테 계속 말했었어요. 일주일 뒤에 제 생일 1129가 적힌 목걸이를 커스텀으로 만들어서 저한테 선물을 해줬어요.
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니까 눈앞에 젤리 세 봉지가 있는 거예요.
와, 진짜로?
이게 뭐지? 했는데 리우 형이 반대편에서 그냥 이거 빨리 먹어. 와! 제가 진짜 좋아하는 젤리 세 봉지란 말이에요. 언제 사왔냐고 물어보니까 아침에 혼자 일찍 일어나서 산책 갔다 올 겸 생각나서 사왔다고. 와!